그 로봇 택시를 타봤어요. 그게 자율주행 택시인데 운전사가 전혀 없는, 한 5분을 타니까 너무나 편하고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더 안전하다는 걸 느꼈거든요.
네.
그런 시대가 정말 눈앞에 닥칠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네. 아, 네.
네.
더 궁금했던 게 개인적으로 워낙에 정말 해외도 많이 가시고 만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LG화학에 대한 인상? 인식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일단 화학회사 내에서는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LG화학이 한 3위, 4위 규모로 굉장히 큰 규모거든요. 한국에서는 당연히 1위 규모고요. 화학 쪽의 업계에서는 LG화학이 이제 큰 글로벌 화학회사라는 인식이 확실히 돼 있고, 제품군도 굉장히 고부가 제품이고 친환경적인 제품을 잘 만들어내는 회사 이미지가 이제 굳혀져 있는 걸로 이제
입사한 지 이제 15년이 됐는데 그때만 해도 사실 거의 대부분 석유화학 얘기를 많이 했었고 회사의 어떤 포트폴리오나 이런 부분들이 변화하는 거를 전무님 이야기 속에서 저도 한번 다시 회상하게 되고 자부심이랄까요? LG화학을 함께 하고 있다는 그런 어떤 기쁨? 이런 것들을 좀 느낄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글로벌 ESG의 어떤 변화 기조 속에서 LG화학은 멈추지 않고 계속 저희는 도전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전무님께서 LG화학의 어떤 지속가능 전략 그리고 ESG 경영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래의 어떤 성장의 어떤 축으로 친환경을 이렇게 제시를 했고요.
맞습니다.
친환경적인 어떤 제품을 만들자. 그래서 바이오에 기반한 플라스틱을 만들고 플라스틱을 재활용하고 순환 경제에 도움이 되는 생산 구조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고요. 말씀하신 대로 이제 에너지 전환과 관련해서 전기 에너지를 활용한 그런 기술 분야에 도움이 되는 소재를 제공하는 회사가 되자, 그런 어떤 비전을 가지고 저희는 이제 전지 재료가 되는 양극재 사업을 지속적으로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볼루션은 업계 선도를 하고 계시니까 이렇게 ESG의 변화 속에서 어떤 준비들을 하고 계세요?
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충전기라던가 충전 커넥터 관련 부품 이런 것들을 공급을 하면서 전기차를 타는 사람들이 좀 더 행복하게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부분에 조금 더 아이디어를 내고 저희가 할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회사의 어떤 하는 일과는 좀 별개로 이제 캠페인도 하고요. 뭐 차지할 때만 차지하기라고 하는 그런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충전할 때만 자리를 차지하는 거를 상식으로 가져갑시다 라는 형태의 내용이에요. 지금도 보면은 전기차를 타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간의 주차장에서의 시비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인식이 다르고 각자 갖고 있는 상식이 다르기 때문인데, 이러한 부분들을 좀 더 쉽게 상식을 바꿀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저희가 이제 충전방해 금지법이라는 것도 이미 세워졌어요.
네.
캠페인을 벌써 한 3년 정도 계속 하고 있는데 회사 규모가 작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많이 알려지는데 좀 어려움이 있는데요. LG화학에서 좀 잘 이런 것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런 것과 전기차를 타는 사람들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전기차에 진심인 사람들이라고 하는 어워드도 벌써 2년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를 타는 사람 혹은 뭐 판매하는 사람도 거기에 포함될 수도 있고요. 전기차로 전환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바로 잡아주시는 뭐 유튜버 분들, 기자분들, 그런 분들 찾아서 상 드리고 격려해드리고 같이 전기차 시대로 가자고 응원하는 게 전기차에 진심인 사람들 어워드거든요. 그래서 그게 저희가 할 수 있는 ESG 활동 중에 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또 열심히 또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대담해도 조만간 상을 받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laughs> 그러면 조금 다시 주제를 바꿔볼게요.
아, 네네네. 네. <laughs>
이모빌리티에 대해서 좀 더 넘어가면 사실 LG화학도 차세대 배터리에 대한 관심이 많고 실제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인터배터리에도 참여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어떤 배터리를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는데 그 노력에 대한 소개 간단히 좀 부탁드릴게요.
잘 아시다시피 그 LG에서 그 최종 배터리 제품은 LG 에너지 솔루션에서 만들고 있고요. LG화학의 전지 사업부가 독립해서 이제 분사를 하면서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별도의 회사가 됐고요. 그래서 모기업이 LG화학이라는 걸 좀 알리고 싶고, 그래서 LG화학은 LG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의 가장 중요한 소재인 양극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양극재는 그 배터리 재료 중에 한 50%의 가치를 차지하는 중요한 부품이고요. 그 양극재의 성능이 좋으면 뭐 500km, 600km 갈 수 있는 그 배터리가 되는 거고요. 그런 핵심적인 소재를 이제 LG화학이 만들고 있다는 점에서 미래 에너지 분야의 전기 이모빌리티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회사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네. LG화학에 하는 사업이 엄청 많고 또 그 중에서도 모빌리티, 배터리 이쪽 영역이 상당히 전문적인 영역인데 전무님께서 또 이렇게 간략하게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고, 조금 방향을 바꿔서 EV 라이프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 대표님 보시는 EV 라이프의 어떤 상상하는 모습 이런 게 있다면 소개 좀 해주세요.
지금 현 상황에서의 어떤 아이디어라고 한다면 차박, 뭐 캠핑 이런 쪽 관련된 부분들이 가장 많이 좀 와닿는 부분이실 것 같아요. 근데
EV가 내연기관보다 유리한가요? 그런 거 하기에?
일단 첫 번째로는 전기에 대한 부분들을 마음껏 쓸 수 있고, 시동을 켜지 않고서도 냉난방이 가능한 거죠. 내연기관은 어쨌든 시동을 걸어야지 히터나 에어컨이 작동이 되잖아요. 근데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 환경에 좀 안 좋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공회전을 금지하고 있는 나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전기차가 훨씬 더 유리한 부분이 있고, 공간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동급 차량 대비 실내 공간이 조금 더 잘 뽑힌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공간 활용에 대한 부분도 전기차가 훨씬 더 유리한 부분이 있고요. 여기서 조금 더 나간다라고 하면은 스마트 오피스처럼 활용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냉난방 관련된 부분들이 다 쾌적하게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지하 주차장이나 이런 데서 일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책을 하나 쓰고 있는데 그 쓰는 책에 관련된 부분들을 많이 좀 다뤄놓긴 했거든요.
네. 그 책 좀 소개해 주세요. 제4의 공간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곧 출간될 저희 책 제목은 제4의 공간이고요. 내용은 그렇습니다. 이제 제3의 공간까지는 공간으로서의 어떤 정의가 내려져 있어요. 1의 공간은 집이고 제2의 공간은 학교나 회사, 직업과 관련된 부분, 직장이라고 볼 수 있고요. 3의 공간은 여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가 공간의 의미가 있고요. 그런 제3의 공간까지는 정의가 되어져 왔는데, 제가 제4의 공간이라는 거를 새롭게 좀 주장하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전기차 더 나아가서 자율주행 기능까지 탑재되게 되는 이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은 앞으로 제4의 공간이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의 책입니다. 예.
요거는 나중에 우리 구독자 이벤트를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네.
인세는 네, 저희 안 주셔도 됩니다.
네. 아, 네. 뭐라도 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조 대표님은 어쨌든 e-mobility에 집중을 해서 현재 미국이나 유럽의 e-mobility 시장과 또 앞으로 미래의 e-mobility 시장을 예측한다면 어떻게 보세요?
전기차 전환에 대한 부분은 이미 유럽 같은 경우에는 상당수 이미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부분을, 그리고 중국은 뭐 이미 방향 정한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에 대한 부분이 이제 물음표가 좀 붙여지는 거죠. 미국의 서부와 동부의 분위기가 완전 다르거든요. 예, 서부는 전기차가 많이 보이는 편이에요. 뉴욕 쪽은 생각보다 빈도가 그렇게 또 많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자율주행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탑재가 됐을 때 그 다음에 어떻게 갈지에 대한 부분들이 더 중요한 요소인 것 같고, 어떻게 보면 테슬라는 전기차 전환과 관련된 기술이나 이런 것들은 준비가 마쳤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그러면은 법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이제 규제적인 부분을 푸는 데 있어서 자율주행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뭔가 의사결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 전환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의 일상에 있어서도 자율주행이 확실하게 자리를 잡는다라고 하면 삶 자체가 많이 바뀔 거라는 생각을 해요. 피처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넘어오면서 알게 모르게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를 뛰어넘는 여러 가지 부분들이 많이 바뀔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
이것 관련해서는 이제 기술에 대한 그 소비자 신뢰의 문제라고 생각되거든요.
네.
제가 이제 작년에 이제 중국 선전에 가서 그 로봇 택시를 타봤어요. 자율주행 택시인데 운전사가 전혀 없는, 한 5분을 타니까 너무나 편하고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더 안전하다는 걸 느꼈거든요.
네. 오.
통계적으로 봐도 그 모범 운전수보다 사고율이 더 낮아요. 그 로봇 택시가. 그래서 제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가지고 제가 이제 차를 운전하면서 1시간을 달렸는데, 아, 내가 이 시간에 진짜 자율주행차를 타면 뒤에서 책을 읽고 여러 가지 내 일을 볼 수 있을 텐데 내가 왜 이 짓을 하고 있지? 그런 생각이 확 들었거든요.
아.
기술에 대한 그 신뢰가 생기면은 그걸 쉽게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그런 측면에서 제가 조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충분히 이해가 되고 그런 시대가 정말 눈앞에 닥칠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네. 아, 네. 되게 다양한 정책 동향과 뭐 변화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눴지만 사실 이 프로그램을 보시는 분들 중에 되게 젊은 분들도 많으세요. 청년들에게 조금 희망의 메시지를 준다면 어떤 걸 좀 해주실 수 있을지요?
본인이 이렇게 닮고 싶은 모델을 한번 이렇게 보고 좀 영감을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옆에 계신 조 대표님을 이제 모델로 삼아도 좋을 것 같고, 이정표를 찾아서 쉽게 길을 가듯이 그렇게 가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대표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 전무님께 감사드려야 되는 부분이 질문을 주시고 제게 생각할 수 있는 여유의 시간을 <laughs> 주신 덕분에 저도 사실 계속 힌트를 계속 얻게 되는 거죠.
<laughs> 계속 배려하고 계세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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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정표 말씀 주신 부분을 딱 받아서 생각을 해보면, 한편으로는 책을 읽는 게 영상이라던가 뭐 다른 시각 자료들보다 책이 좋은 이유가 아, 내 속도로 읽을 수 있구나라는 거였던 것 같아요. 특히나 사업을 하면서 뭔가 답을 얻어야 되는데 그 답을 얻기 쉽지 않은 과정에서 서점에 가서 책을 읽다 보면 제가 이해하는 속도로 읽다 보니까 그 안에 이정표가 조금씩 보여지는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책을 읽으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너무 좋긴 한데 깨알 또 책 홍보가 또 여기서 나오는 건 아닌가.
네. 아, 네.
<laughs> 아니, 장난이고요.
네.
네, 진짜 네.
아니요, 이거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이긴 합니다만, 네.
<laughs> 많은 분들이 사실 책 얘기를 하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고, 글로벌 ESG의 어떤 동향이나 이모빌리티의 미래도 우리가 나가는 방향에 맞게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대담회는 마치기로 하고요. 세상 속 다양한 가능성과 만나게 될 내일을 기대하며 대담했다.
했다. 했다, 했다.